안녕하세요. 자립왕입니다. 학벌, 회사 타이틀, 연봉, 집안 이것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워지는 나만의 경쟁력 갖추기입니다. 제가 이십, 삼십 대를 생각해보면 그때 대부분의 이십, 삼십 대 가장 우월감에 취해 있었던 것들이 지금 제가 앞서 언급드린 그런 것들이었어요. 회사, 회사의 타이틀, 내가 대기업을 다니냐, 뭐 좋은 공기업에 다니고 있냐, 음, 또 월급입니다. 대부분 뭐 대기업을 선호하는 이유가 월급이 높아서겠죠? 그 다음은 학벌입니다. 내가 좋은 학교에 나왔다는 것에 굉장히 취해 있어요. 대부분 이것들로 서열을 자기네들끼리 정하기도 하고 그런 또래 집단을 많이 형성하기도 하겠죠. 같은 부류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본인이 모은 돈이 아닌 그 부모님의 돈, 부모님의 재력에 의해서 그런 우월감에 취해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가 만약에 없다고 하면 나는 주목받지 못하고 내 경쟁력을 갖출 수 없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십 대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앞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를 갖추지 못한 사람이 저였거든요. 항상 자신감이 없었고 뭔가 얘기를 해도 주목받지 못하니까 별로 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지 않았고 내세울 만한 게 없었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가 누구나 본인의 인생에 있어서 내가 특별해지고 싶잖아요. 그리고 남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그런 생각은 누구나 있을 텐데 저는 어느 것 하나 주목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 인생의 주인이 되지 못한 채 어, 주인공으로 살고 있는 그런 타인을 굉장히 많이 부러워했었어요. 저 사람은 좋겠다. 학벌도 좋고 회사도 좋은 데 다니고 연봉도 많이 받고 음, 집안도 빵빵하고. 근데 그런 것을 부러워하고만 있는다고 해서 내 삶이 달라지는 것은 아니겠죠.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어, 루저처럼 <laughs> 살기가 싫은 거예요. 나도 내 인생의 주인인데 그렇게 주인으로 살지 못하는 제가 더 못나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 나만의 방식으로, 음, 내가 주어진 여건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나의 경쟁력을 키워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선택한 것은 가장 어려운 절제와 절약이었습니다. 절제와 절약을 통해서 종잣돈을 모으자, 이게 저의 목표였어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선택했지만 굉장히 좋았던 점이 많았어요. 우리가 주목했던, 내가 이십 대에 주목했던 그런 학벌이라든지, 음, 회사, 연봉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음, 시간이 지났을 때 많은 그런 자산을 갖게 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이십 대시라면, 어, 지금부터 그렇게 종잣돈을 모으고 마련해서, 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이렇게 달성을 해보시면 그 정도 잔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서 경쟁력을 충분히 갖출 수 있는 요소가 저는 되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으는 과정 속에서는 돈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모아야겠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한 발 한 발 진전해 나가긴 했지만 실제로 그때는 무언가 이뤄놓은 게 없었기 때문에 내가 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것일까? 미래를 위한 최선의 대비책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것에 대해서 제가 증거를 제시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증거로 제시할 만한 아무런 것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 그렇게 아끼고 절약하는 저에 대해서 쏟아지는 그런 어떤 친구들의 뭐 야유나 비하 이런 것들에 더 많이 흔들리게 되고 어, 스스로가 더욱 못난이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 이십 대의 눈부신 시절을 누릴 걸 많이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절제와 절약한다면서 살았으니까요. 그렇게 지질이 궁상을 떨면서 나의 방식으로 할 수 있는 선에서 그 적은 월급에서 절제와 절약을 통해서 제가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을 모아나갔고 시간은 또 많이 흘러가지고 제가 삼십 대가 되게 되었어요. 본인의 노력으로 종잣돈 일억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작이 빠를수록 정말 좋거든요. 근데 당신이 지금 이십 대라면 정말 유리한 그런 위치에 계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삼십 대가 되었을 때, 어, 본인 스스로 모은 돈이 일억이 넘는 사람은 그렇게 흔하지는 않아요. 우월감에 취해 있다고 말씀드린 학벌이라던가 직장, 그다음 연봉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이 높다고 해서 그 삼십 대가 되었을 때 뭐 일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흔치 않거든요. 왜냐면 말 그대로 우월감에 취해 있기 때문이죠. 모으려고만 했으면 훨씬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여건이었지만, 어, 본인이 좋은 회사에 다니기 때문에 좋은 여건에 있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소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어, 오히려 빛 좋은 개살구 같이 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어요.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하는 친구들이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결혼을 준비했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제 친구들 중에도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평균이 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를 모아서 스스로, 어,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흔치가 않아요. 네, 이것도 굉장히 대단한 케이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모은 돈을 통해서 결혼을 준비했으니까요. 이것보다 좀 더 많은, 어, 조금 더 일찍 준비를 해서 돈 일억이 만약에 생기게 되면 그때부터 스스로 일궈낸 것에 대한 엄청난 경쟁력이 생기게 됩니다. 일억 잔고가 생겼을 때 좋은 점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